이런 키워드가 엄청나게 핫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두 번 연속 상한가까지 간 거예요. 스마트 스터디가 코스피에 상장한다는 소식, 어디에든 상장을 해서 해먹겠다, 그런 강력한 의지가 보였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 보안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더욱 풍족하게 해줄 그럴 종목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바로 삼성출판사입니다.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자, 제 영상을 시청하시기에 앞서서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제가 영상 내에서 설명드리는 저의 관점들이나 더 좋은 종목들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위쪽 상단에 보이시는 저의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로 꼭 연락을 주십시오. 여기 영상 내에서 말할 수 없는 그런 부분들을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출판사 말하기에 앞서서 우리 EV 첨단소재 한번 봐볼까요? 자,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죠. 이거 제가 이 4월 17일 날 저한테 종목 상담을 한번 요청하신 분들이 계셔서 이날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대상승할 때 거의 뭐 이런 구간에 상승할 때 이런 구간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료화면 같이 보시면요. 이게 지금 1분봉상인데 이게 4월 17일이죠. 4월 17일 이거 진짜 뭐 20, 뭐 7%, 6% 이런 구간에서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미 이런 구간에서, 높은 구간에서 이런 구간에서 이미 홀딩 하셔서 긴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일단 다음날까지 한번 홀딩을 해봐라. 지금 광기 구간이니까 홀딩을 해보고, 신규 이제 진입자 입장에서는 절대 쳐다보지 좀 말아라. 나 이런 거 안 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제가? 여러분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시가 1,800원, 뭐 고가 뭐 1,900원, 2,000원도 안 되는 가격이죠. 자, 여기에서 우리 얼마까지 갔어요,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보자고, 여기까지만. 이미 이 날까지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10,000원까지 갔어요. 그럼 단순하게 계산만 해봐도 얼마죠? 여러분들 5배가 올랐어요. 5배가. 5배가. 5배. 5배가 뭐예요? 500%가 올랐다. 500%가. 조정다운 조정도 없이 그냥 다이렉트로. 여러분들 같으면 여기서 들어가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거 들어가셔도 다음날, 다다음날 수익 났겠죠. 몇 번은 그럴 수 있어요. 결국에는 뭐다? 얘 그냥 날아갑니다, 이거. 계좌도. 그쵸? 이런 거, 뭐야, 여기서 잡았으면 다행이지. 이런 구간에서 잡았다가, 어어어 하는 순간 물렸는데 이렇게 가면 여러분들, 이런 게 수익이 <laughs> 장난 아닙니다. 이런 거, 마이너스가.
이런 구간까지만 해도 반토막이 넘죠 이미. 그쵸? 여러분들 이런 거 버티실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하지 말고, 우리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저번에? 그렇죠. 한주라이트 메탈 이런 거 하시라고. 이런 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거 하지 마, EV 첨단 소재 같은 거 하지 말고, 제가 이것도 이 캔들이 만들어진 날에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자, 이런 구간이 잡아봐라. 이런 구간이 얼마나 비중 베팅 세게 때리라고. 엄청 유리한 구간이니까, 거저주는 라인이니까 한번 비중 베팅 해보라고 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자, 모르시겠는 분들은 그냥 빨리 연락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유튜브 채널 구독도 하시고, <laughs> 좋아요도 누르시고 알람 설정도 하시고, 보충 수업이 필요하시네 이분들은. <laughs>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자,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이 고가 라인을 2차전지 섹터로 엮였었잖아요. 여기서부터 뉴스를 붙여서 2차전지로 올라온 건데, 거래대금을 터치면서 앞에 매물대를 소화시킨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여기가. 그쵸? 하나, 둘, 셋, 넷 캔들이 몇 개야? 강력하게 지지한 라인. 자, 그리고 5,500원의 round figure 라인. 그리고 이 전 고점을 강력하게 상한가 봉으로 뚫어준 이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 이런 것들이 겹치는 라인이고, 이게 떨어질 때 여러분들 파동을 그리면서 계단식으로 떨어진 게 아니라 one-way로 그냥 음봉을 몇 개를 하면서 one-way로 떨어졌습니다. 이거는요 여러분들 거래 대금 보세요. 거의 이건 낙주라고 보면 돼요. 투매 거래량 없이 떨어진 거다. 근데 거래량 없이 이런 구간까지 떨어졌어. 이건 무조건 잡아야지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 하시면은 비중 베팅 때려가지고 하면은 30% 이상 그냥 수익 나죠. 이거 EV 첨단 소재나 금량으로 이미 제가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잘 대응하셨으면은 손실도 거의 안 났겠지만, 아까 이런 대하락 맞았다고 한번 쳐보자고요. 이런 거 제가 드리는 말 같은 거 이렇게 말씀 잘 듣고서 이런 거 몇 번만 하면은 금방 개조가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금방 복구가 됩니다. 그런 거 알겠죠? 또 우리 축하할 일 뭐 있어요? 그쵸. 오프렌치 테크놀로지 여러분들 제가 이거 5월 15일 날 말씀드렸죠? 왜 말씀드렸어요? 아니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뭐예요? 2차전지죠? 2차전지 대장 아니에요. 에코프로 죽으니까 2차전지 죽고 지금 다 테마 다 죽고 있잖아요. 그럼 얘 뭐예요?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AI, 뭐 반도체, 챗봇 이런 거 다 엮여서 올라갔잖아. 1월 때부터 대상승 한 다음에 얘네가 2차전지가 이렇게 오를 때 얘네가 조정 이렇게 세게 받았잖아요. 근데 이 뭐야? 이번에 2차전지가 죽었어. 조정을 받고 있어 지금. 그럼 뭐야?
여태까지 길게 조정을 받았는데 얘네가 이만큼 상승했던 끼 좋은 종목인데 당연히 여기 돈 몰리겠지. 안 그래요? 게다가 봐봐요. 이평선 수렴하는 자리, 요런 라인, 요런 라인. 아, 제가 심지어 그어놨잖아요, 여기. 그쵸? 그어놨잖아요. 요런 라인, 요런 라인, 요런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를 해가지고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하신 분들한테 어느 구간에서 잡아라, 제가 타점까지 알려드렸잖아요. 이거 지금 며칠 만에 또 이거 얼마나 많이 상승했어요. 이거 25, 이것도 25%예요, 여러분들. 이거 뭐 물론 막 이제 뭐 이런 구간에 잡아서 바로 이거 양봉 나오길래 한 10%만 챙기고 빠졌다, 뭐 이런 분들도 있겠죠. 있겠죠. 아, 그래서 수익 났잖아요. 잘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걸로 해서 복구를 하자고, 복구를. 이런 거 유리한 구간에서 잡아서 제 말씀 듣고 이제 유리한 구간에 잡아서 수익을 내자고. 이상한데 이 고점에 따라 붙어가지고 오늘 내일 오늘 내일 하면서 이런 삶 살지 마시고요. 알겠죠? 현대무벡스도 한번 봐볼게요. 현대무벡스. 제가 이거 5월 12일에 이 장대 양봉 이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날에 유리한 가격 오면은 수익 날 구간이 있다. 잡자 해서 저한테 연락을 달라. 유리한 구간을 가격대를 제가 알려드리겠다 해가지고 이 5월 12일 이 음봉에 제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왜 그래요? 지금 앞에 보시면은 여기 윗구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아직 뚜껑이 조금 닫혀있긴 하는데 여기 보세요. 거래대금 거의 없어요. 매물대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여기 지금 이런 단기적인 구간에만 지금 맨날 뭐 2천억씩 써가지고 이게 매집을 하잖아요. 여기를. 이런 구간까지는 지금 다 된 거잖아요. 이런 구간까지는. 여기만 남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돈을 이렇게 썼는데 유리한 구간 오면은 왜 안 잡아보겠어? 왜 안 잡아보겠어? 제가 말씀드렸죠, 이날. 잘 보세요. 네, 5월 12일 날 말씀드렸죠. 유리한 구간이 오면 잡아라. 어디? 그런 라인이 어디야? 여기 설정해놨네. 이런 구간이잖아. 이런 구간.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요런 구간에서 잡아라. 요런 구간. 자, 요런 구간. 요런 구간에 좀 중간값, 이런 값. 이런 값에서 제가 잡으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지금 뭐 저도 이렇게 단기적으로 갑자기 이렇게 급등이 나와버릴 줄 몰랐는데 오늘 물량 매집한 애들이 갑자기 오늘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갑자기 엮어버려가지고 엮어서 그냥 바로 올려버립니다. 이런 식으로. 왜? 준비가 됐으니까 얘네. 여기 앞에 매집하고 여기 살짝 거래량 없이 떨어뜨리면서 개미들 겁준 다음에 한 번 더 물량 처리하고 물량 받아서 바로 슛. 이런 거 하시라고요. 알겠죠? 여러분들. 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저 믿고 따라 해주신 분들은 복 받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요. 자, 삼성출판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삼성출판사 엄청났던 종목이죠. 무엇을 하는 종목일까요? 자, 동사는 유아동 출판물을 주축으로 하여 영어 교재 및 성인 교양물, 휴게소 사업, 임대 사업을 통해서 이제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뭐 동사는 현재 유아동 단행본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이제 점유하고 있다.
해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유아동 관련주, 저출산 정책 관련주, 이렇게 엮여 있다고 보면 됩니다. 과거에는 이제 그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해가지고 개로 갔었죠. 아기 상어 관련주로 해가지고 엮여서 갔었습니다. 자, 차트를 해볼까요? 자, 그때가 바로 이때죠, 여러분들. 뭐 2월 17일 그때 상한가, 상한가, 그 다음날도 상한가, 또 내려오더니 또 막 상한가까지 갔다가 또 상한가, 막 이런 식으로 대상승이 왔었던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뭐가 있었느냐? 이때 자, 2021년 2월 17일 삼성 출판사 스마트 스터디 나스닥 상장 기대감에 급등했다. 결국엔 상한가로 굳혀서 마무리했었고요. 자, 그러면은 스마트 스터디가 무엇이느냐? 스마트 스터디가 바로 아기 상어와 이제 핑크퐁 등 영유아 대상으로 이제 컨텐츠를 제작하기로 유명한 회사다. 그러니까 아기 상어 있죠? 핑크퐁, 이런 걸 만든 회사입니다. 근데 뭐다? 삼성 출판사 대표가 이끌고 있고 이제 이끌고 있는 삼성 출판사가 이제 스마트 스터디의 지분을 23%를 갖고 있다. 대주주다, 대주주. 근데 그 대주주로 해가지고 엮였잖아요. 그 스마트 스터디가 나스닥 상장을 한대. 옛날에 우리 그 쿠팡 관련주도 있었잖아요. 엄청났었죠? 쿠팡 관련주. 뭐 있었죠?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생각이 안 나. 동방이었던 것 같은데? 동방. 그쵸, 동방이네. 그치. <laughs> 나스닥 상장한다고 쿠팡이. 응? 얘네 뭐였어, 그냥. 얘네 뭐, 근데 뭐, 별것도 없어요. 뭐, 지분 관계도 아니고 얘네들은. 물류 관련해가지고 살짝 엮여 있었던 부분인데, 나스닥에, 쿠팡이 상장한다고 하니까 무지성으로 이렇게 가버립니다. 뭐야, 상한가, 거의 점 상한가, 또 상한가, 또 점 상한가, 또 그 다음 가니까 상승, 횡보 이후에 또 상한가, 점상, 상한가. 엄청났던 종목이죠. 자, 이런 거를 지금 이때가 보시면은 2021년도 1월 달입니다. 1월 달. 1월 달. 그리고 여기도 2월 달이죠. 자, 언제죠? 2021년 2월 17일이죠. 자, 이때 그러한 테마로 해서 이게 핫했습니다. 나스닥 상장이라는 이런 키워드가 엄청나게 핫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게 두 번 연속 상한가까지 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모멘텀을 계속 오르다가 이제 뭐 이날이죠. 뭐 2021년 8월 13일 이날에는, 이때까지는 이제 나스닥 상장으로 갔던 거고요. 나스닥 상장이 조금 빠그라졌었어요. 빠그라졌었어. 그러니까 2021년 8월 13일에는 이때 단기간에 급등했었죠. 뭘로 올랐었냐? 나스닥 상장이 안 될 것 같으니까 <laughs> 뭐다? 스마트 스터디가 코스피에 상장한다는 소식. <laughs> 어디에든 상장을 해서 해먹겠다. 그런 강력한 의지가 보였죠. 자, 그래서 이 날에 이렇게 단기간 급등을 하고 이제 시장에서 잊혀지다 보니까 모든 게 뭐 다 안 풀렸겠죠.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내려온 그런 주식입니다. 계속. 근데 중간중간에 이제 유아 관련주, 이제 꿈비는 이제 신규 상장주니까 그거 다 쳐도요. 뭐 캐리소프트, 제로투세븐, 뭐 토박스 코리아, 아가방 컴퍼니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유아 컨텐츠, 뭐 저출산 뭐 관련주로 해가지고 단기적으로 이슈를, 뉴스를, 뭐 정책 뉴스를 달고 이렇게 오를 때 잠깐 잠깐 이렇게 급등을 했었습니다. 잠깐 잠깐 이렇게 급등을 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태까지 조정이 나왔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차트를 보시면요. 저 차트가 저가 보세요. 이거 저가가 2만원 라인이죠. 2만원 라인. 지금 여기 저가. 그리고 여기 어디야? 지금 라인이 딱 요런 라인이죠. 요런 라인. 25,000원 라인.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대충 그어놔 볼게요. 지금 제가 왜 이렇게 그어 놓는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그리고 <laughs> 연락을 하십시오. 꾸준히 저한테 배우셔야지 이런 것도 대충 추세선이나 뭐 지지선이나 저항선이나 이런 거 대충 그려 보실 줄 알겠죠. 스스로가요. 스스로가. 자, 이렇게 대충 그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계속 이렇게 하락세를 맞고 난 이후에 지금 장기 이평선 살짝 뚫는 척 하더니 내려오고 뚫는 척 하더니 내려오고 하는데 지금 추세가 저점을 살짝 이렇게 높여가는 추세예요. 지금 추세가 높여가는 추세이고, 최근에 오늘 또 뉴스가 나왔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오늘? 저출산 예산 거품에 30조가 꼈다. 예산을 우리가 51 저출산 그 극복 예산으로 51조 7천억을 우리가 책정을 했었는데 30조 가량이 이상하게 허투루 쓰고 있더라. 전혀 관련 없이 막 이렇게 돈이 그냥 줄줄 새어 나가고 있더라. 관련도 없는 곳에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예산에 삭감해서 이제 우리가 제대로 된 저출산 그런 예산에다가 쏟아붓겠다 해서 이런 뉴스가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 나왔습니다. 이런 게 정부에서 발표가 났어요. 자, 이게 여태까지 끼를 보세요. 끼를. 이거 지금 얘는 그냥 그 앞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끼가 이렇게 한번 그 추세가 붙으면요, 그냥 날아갑니다. 이렇게 한번 나올 때마다 그냥 뭐 상한가까지 가버려. 얘는 끼가 얼마나 좋냐고 얘가. 근데 지금 이렇게 긴 하락 조정폭을 이렇게 그 조정을 이렇게 왔는데 지금 이제 조정 이후에 올라가려고 하는 약간 흐름이 안 보이세요? 이런 좋은 호재들과 해가지고 저출산 관련주 해서 이제 유아 관련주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여요. 지금 여기 앞에가 이런 구간 보세요. 이런 구간, 이런 구간, 이런 구간 봐보세요. 제가 더 설정을 해드릴게요. 더 좋게. 그치, 여기네. 여기네. 이런 라인에 딱. 이런 라인들 보세요. 지금 유리한 구간에서 잡으면은 무조건 이렇게 수익이 나겠죠. 그쵸? 이거 지금 안 보이세요? 이런 라인들? 이런 라인들? 그쵸? 모르시겠는 분들은 그냥 연락을 하시고요. 자, 제가 이 영상에서 모든 거를 설명해 드릴 수 없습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유리한 구간에 지금 진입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연락을 저한테 따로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확한 우리가 유리한 구간인 가격대, 매수가와 목표가인 매도가 시나리오대로 가지 않으면은 손절을 해야겠죠. 뭐 그냥 자르거나 본절이 나오거나 대응 가격 이런 것들을 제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꼭 연락을 주세요. 자, 유튜브 좋아요, 그리고 구독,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진짜로 좋습니다. 끼도 좋고 지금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충분히 조정도 이쁘게 나왔어요. 자, 이것으로 일단은 삼성 출판사에 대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